자, 십사 번입니다. 두 함수 에프엑스, 지엑스가 있는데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이거고 지엑스는 삼 엑스 플러스 이거다. 근데 얘가 숫자로 돼 있으니까 아래끝 윗끝이 이제 상수로 돼 있으니까 이제 이걸 숫자 취급해가지고 이걸 a, 이걸 b라고 놓으면 에프엑스는 x 플러스 a, 지엑스는 삼 엑스 플러스 b 이렇게 되는데 이걸 적분하면 a와 아, 이걸 적분하면 b가 나온다 이런 얘기니까 이걸 이제 직접 적분을 해보면 요거 두 개 합치면 사 엑스 플러스 a 플러스 b니까 이걸 적분을 해보면 이거는 이 더하기 a 더하기 b가 얘가 a가 나온다 이런 얘기잖아요. 그러니까 b가 얼마가 이 뭐 이거 이거 없어지니까 b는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삼, 삼은 구, 이, 십팔 더하기 삼의 a 플러스 b에다가 빼기 이에다가 a 플러스 b 이렇게 나오죠. 그러니까 이거는 얼마냐, 십육에 이에 a 플러스 b 얘가 어, b가 나온다 이런 얘기예요. 근데 여기 b가 마이너스 이니까 십육 더하기 이에이 마이너스 사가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 뭐 이런 얘기니까 어, 계산을 하면 이에이는 얼마가 되냐, 이게 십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십사 이렇게 되겠군요. 그럼 a는 마이너스 칠이야. 그러면 에프엑스는 x 마이너스 칠이 되고 그 다음에 지엑스는 아이고 지엑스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네. 그러면 에프 일 더하기 지 일은 일 마이너스 칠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 뭐 이렇게 되네요. 그러면 이게 얼마냐, 마이너스 구 더하기 사가 되니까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.